안녕하세요. KSTOCK AI와 함께라면 주식 투자가 달라집니다. 인공지능이 시장에 숨겨진 기회를 찾아내고 여러분만의 맞춤형 투자 전략을 제공합니다. 복잡한 분석은 잊으세요. KSTOCK AI가 여러분의 투자를 쉽고 똑똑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KSTOCK AI에 접속하세요. 현재 무료 회원가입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 달의 투자 추천 종목들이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6일에 추천된 뉴프렉스가 무려 53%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그리고 24일에 추천된 HLB바이오스템 역시 9%의 성장을 보여주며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했습니다. 인터플렉스의 경우 19일에 추천 이후 58%라는 눈부신 상승률을 보였고 17일 추천된 IT센도 63%의 상승률로 투자자들의 기대를 넘어섰습니다. 더불어 15일에 추천된 한미사이언스와 10일에 추천된 코디 및 포바이포도 각각 7%, 26%, 16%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투자 포트폴리오의 탁월한 선택이 되었습니다. 8일에는 흥아해운과 이스트소프트가 각각 13%와 놀라운 125%의 상승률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월 4일에 추천된 HLB와 네오셈도 각각 33%와 11%의 상승을 보여주며 이달의 투자 추천 종목들이 얼마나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입증했습니다. 신중한 분석과 전략적인 선택이 얼마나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인공지능 급등주 추천 종목입니다. 포스뱅크는 POS 기기와 터치스크린을 결합한 혁신적인 키오스크를 개발하는 기업으로 최근 상장 이후 성공적인 주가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 첫날 주가는 23,350원으로 상장가 대비 29.72% 상승하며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기업의 펀더멘털 측면을 살펴보면 2022년 영업이익률은 13.11%, 순이익률은 7.62%로 전년 대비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2023년에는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무상태 면에서는 2022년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97.38%, 자본유보율이 721.86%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2023년 3분기에는 부채 비율이 60%대로 낮아지고 자본유보율은 900%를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신 뉴스와 기술적 분석을 종합해보면 주가는 상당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급등락이 예상됩니다. 특히 30일에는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의 매수 영향으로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주가의 단기 변동성을 고려하면서도 기업의 장기적 성장 전망을 고려해야 합니다.
제품 다양화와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이 기대되지만 일부에서는 주가가 과열됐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펀더멘털과 실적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포스뱅크는 수익성과 재무구조 개선이 진행 중이며 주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자는 단기적인 변동성과 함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포스뱅크의 투자 가치는 100점 만점에 80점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스뱅크는 POS 기기와 터치스크린을 결합한 KIOSK를 통해 혁신을 이루고 있으며 상장 이후 성공적인 실적과 재무구조 개선으로 향후 성장 전망이 밝아 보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는 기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보 SBK는 주력 사업 분야에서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펀더멘털 분석에 따르면 현재 SBK의 주식은 PER 14.08배, PBR 1.88배로 업종 PER 대비 저평가되어 매력적인 valuation을 보이고 있습니다. EPS와 BPS의 상승은 가치 상승 가능성을 높이며 개선된 ROE와 ROA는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또한 부채 비율은 안정적인 범위를 유지하고 있어 재무 건전성이 강조됩니다. 최근 분기 실적 개선에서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며 순이익률이 상승했고 현금 흐름은 흑자로 전환되어 재무 상태가 강화되었습니다. 뉴욕 증시의 상승과 국내 기업들의 실적 개선은 투자 여건이 개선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최근의 실적 악화는 종속기업 양도에 따른 일시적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주가 변동성에 주의가 필요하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SBK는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주가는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2주간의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증가로 유동성이 확보되었고 기관과 외국인의 강한 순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모멘텀 지표들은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으며 RSI는 과매수 수준이지만 아직 버블 지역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종합적으로 SBK에 대한 투자 의견은 85점으로 높게 평가되며 투자자들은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주식을 고려할 때 주가 변동성을 감안하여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하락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 전략으로는 단기적으로는 2,100원 선에서 매수하고 2,400원 선에서 익절 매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기적으로는 2,500원 선에서 매수하고 3,000원 선에서 익절 매도 및 순매수 전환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2,000원 이상에서 분산 매수를 하고 보유 유지 및 추가 매수 위주로 전략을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투자자들은 향후 실적 발표와 외국인 및 기관의 주가 영향력에 대한 모니터링을 병행하면서 전략을 조절해 나가야 합니다. 세 번째, 리노스의 주가는 1,385원으로 확인되며 최근 1년 동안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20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거래량은 다소 감소했지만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주목할 만합니다.
펀더멘털 분석에서는 2022년 영업이익 적자에서 2023년 1분기와 2분기에 흑자 전환을 이루어 실적이 개선되고 있으며 업종 PER 및 PBR이 각각 27.1배 및 0.88배로 저평가되어 있어 가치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부채 비율은 40%로 다소 높지만 이자 보상 배율이 양호하고 유동성도 좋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은 최대 주주 변경과 폴라리스 그룹과의 협약, 폴라리스 AI로의 사명 변경 및 AI 사업 확장 계획 발표와 같은 긍정적인 뉴스에 기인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리노스의 AI 사업에 대한 성장성 기대감을 높이며 신사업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만 임시주주총회 소집 공고, 추가 상장, 전환사채권을 통한 주식 발행과 같은 공시사항들은 주가의 추가적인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종합적인 가치 점수는 80점으로 현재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현명한 투자가 권장됩니다. 단기 매수 시점으로는 기술적 지표를 통해 1200원 선에서의 조정 이후가 적절하며 매도 시점은 1500원 선으로 예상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1300원 선에서의 매수와 2000원 선에서의 매도를 고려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1500원 선에서의 매수와 2500원 이상에서의 매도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투자 전략은 AI 사업의 성과와 시장 상황을 고려한 것입니다. 향후 실적 발표와 시장 변화에 주목하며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 인터플렉스는 연성인쇄회로 기판 FPCB 분야에서 삼성전자 및 삼성디스플레이와의 협업을 통해 주목받는 기업입니다. 2022년에는 매출 4,427억 원과 영업이익 261억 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보여주었고, 최근 1분기에는 전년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11%, 66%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주로 삼성전자의 수요 상승에 기인합니다. 펀더멘털 분석에서는 PER 14.92배, PBR 1.90배로 저평가된 상태를 보이며 2023년에는 매출 4,536억 원, 영업이익 226억 원, 당기순이익 290억 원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 시장의 성장으로 FPCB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뉴스 분석에서는 삼성전자의 신제품 갤럭시링과의 관련성으로 인해 목표주가 상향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인터플렉스가 해당 제품의 핵심 부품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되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시 분석에서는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주주명부 기준일 설정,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예고 등으로 인한 투자 위험 증가가 언급되어 있어 이는 투자에 있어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주가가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MACD, RSI, 볼린저밴드 등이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줍니다. 단기 변동성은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으나 단기적인 고점 돌파에 따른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인터플렉스는 펀더멘털, 협업 기회, 기술적 분석을 고려할 때 투자 가치가 있으나 단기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신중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신규 고객 확보와 제2공장 증설을 통한 성장 기대가 있으며 향후 5년 내에 1조 원 시가총액 도달이 예상됩니다. 투자자들은 향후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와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투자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바이넥스는 현재 미국 FDA의 심사를 기다리는 제약바이오 기업으로 셀트리온과의 협업 확대 및 상업용 의약품 시장 진출 기대로 최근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2022년과 2023년 매출 및 영업이익 성장세를 보이고 있지만 FDA 실사 전 생산 공정의 세균 오염 논란으로 인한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PER과 PBR은 업종 수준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으나 최근의 주가 급등과 예상 영업이익 감소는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바이넥스는 최근 명의개서 정지 공시를 발표했으며 이로 인해 2024년 1월 31일까지 주주 명의개서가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정기주주총회의 의결권 행사 불가능을 의미하지만 주식 배당이나 주식 분할 등의 예외적인 상황에서는 의결권이 인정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현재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하회하고 RSI 지수가 과매도 구간에 있어 주가 하락 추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바이넥스는 중장기적으로는 성장성과 수익성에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최근의 주가 급등과 단기적인 변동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실적 개선과 펀더멘털 면에서는 긍정적이지만 기술 분석과 최근 뉴스에서 언급한 리스크를 고려할 때 단기적으로는 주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9,000원 선에서의 매수와 9,800원 선에서의 매도를 고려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중기적으로는 9,500원 선에서의 매수와 11,500원 선에서의 매도를 고려하며 장기적으로는 9,000원 선에서의 매수와 13,000원 선에서의 매도를 고려하여 누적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는 주가 하락을 기다리며 안정적인 매수 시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2024년 1월 30일 한국 증시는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먼저 개인 수급을 살펴보면 코스피 시장에서 1조 888억 원, 코스닥 시장에서 1조 107억 원을 순매수하며 강력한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코스닥 시장의 개인 투자자가 이번 주 코스닥 지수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외국인은 코스피 시장에서 136억 원, 코스닥 시장에서 358억 원을 순매수하며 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기관은 코스피 시장에서 1조 9,300억 원을 순매수하며 개인과 함께 시장을 견인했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1조 3,140억 원을 순매도하며 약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코스피 시장 차익거래와 비차익거래 모두 매수 우위를 보인 반면 코스닥 시장은 차익거래, 비차익거래 모두 매도 우위를 보이며 개인과 기관의 수급 방향성과는 반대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한편 펀드 자금 수급 동향을 보면 주식형 펀드와 혼합형 펀드가 각각 2,763억 원, 237억 원 순유입되며 개인 투자자의 주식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외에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 현대차, 기아, SK 등이 강세를 보인 가운데 업종별로는 생명보험, 증권, 손해보험 등 금융업종을 중심으로 상승폭이 컸습니다. 결론적으로 2024년 01월 31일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는 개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앞으로 국내 주식시장은 개인과 기관의 자금 유입이 지속될 경우 더욱 견조한 상승 흐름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